이찬원의 새로운 곡 무대는 수백만 명의 관객을 매료시켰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무대가 너무 감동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엠씨 장민호는 이찬원이 트로트 음악 역사에 황금판 이름을 새겼다고 극찬했습니다. 지난 삼월 삼일 이찬원이 불타는 트롯맨에서 하차를 발표하면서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그러나 최근 소속사는 이찬원의 공식적인 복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팬미팅이 끝난 후 이찬원은 팔월 초에 신곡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번 곡은 뮤지션 윤명선이 이찬원을 위해 특별히 작곡한 곡으로 이찬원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찬원은 화요일은 밤이 좋아 프로그램의 야외 무대에서 신곡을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그의 놀라운 무대에는 진성과 엠씨 붐을 비롯한 다른 선배들도 함께했습니다. 특히 이찬원은 파란 한복을 입고 무대에 등장하여 훈훈한 미모와 아름다운 미소로 모두를 감탄케 했습니다. 장민호는 이찬원에게 온화하고 고풍스러운 미모를 가졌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찬원은 불타는 트롯맨 그래는 부를 수 없었던 백년의 약속을 열창하여 엠씨 장민호를 애틋하게 만들었고 신곡을 선보여 수백 명의 관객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의 무대를 기다리던 팬들은 그가 무대에 오르는 순간부터 끝날 때까지 숨죽이며 그의 노래에 귀 기울였습니다. 첫 곡 백년의 약속이 시작되자마자 관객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그의 목소리에 감동했습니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마치 오래된 친구의 따뜻한 위로처럼 마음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다음 곡으로 이찬원은 신곡 어머니의 노래를 선보였습니다. 이 곡은 그가 어머니에게 바치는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낸 곡으로 윤명선 작곡가가 이찬원을 위해 특별히 작곡한 곡입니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고요한 밤하늘을 수놓는 별빛처럼 아름답고 그가 전하는 감정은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그의 노래를 들었고 이찬원도 무대 위에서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음악과 인생 이야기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었고 그의 팬들과 함께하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하고 팬들과 깊은 교감을 나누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감동적이었고 팬들은 그와 함께 웃고 울며 그의 음악에 빠져들었습니다.